안녕하세요, 루리티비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 고혈압 낮추는방법 리턴큐 가격 알아보기. 고혈압낮추는방법 리턴큐 가격은 식약처에서 인정한 건강기능식품인데요. 주성분으로 정어리펩타이드, 에스피 백 엔과 아연, 바나바잎 추출물이 들어가 있어요. 특히 눈에 띄었던 것이 정어리펩타이드 성분이었는데 리턴큐 한 박스 삼 일분에 이십팔 센티미터 성어 정어리가 약 사천 마리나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고혈압 낮추는방법 리턴큐 가격에 사천 마리나 들어가니 너무 든든하더라고요. 정말 원료를 아낌없이 넣었구나 싶어서 더 믿음직스러웠던 것 같아요. 이 정어리펩타이드 에스피 백 엔 원료는 국제 여러 혈압학회를 통해 인체 실험을 거쳐서 혈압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음을 입증하는 결과를 내기도 했다네요. 건강을 위해서 먹는 제품인 만큼 이 정도 검증이 된 원료가 아낌없이 들어가 있다는 게 마음이 가더라고요. 거기다가 정상적인 면역 기능 및 정상적인 세포 분열에 필요한 아연 성분과 함께 식후 혈당 상승 억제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바나바잎 추출물이 들어가 있으니까 여러모로 건강을 위한 투자가 될 수 있을 것 같아 리턴큐 가격이 굉장히 합리적으로 느껴졌어요. 또한 섭취하기 편하도록 개별 포장이 되어 있고 덕분에 위생적인 보관 역시도 손쉽게 가능하더라고요. 거기다 사이즈도 작고 개별 포장이니 들고 다니면서 챙겨 먹기 너무 편했어요. 요즘 아버지나 저나 고혈압 낮추는방법 리턴큐 가격을 먹으면서 하루하루를 관리해주고 있는데 이렇게 믿음직스러운 제품을 하나 구비해두니까 마음가짐 자체가 달라지는 것 같아요. 좀 더 내 몸을 아껴줘야겠다는 생각도 들고요. 아무래도 내가 직접 뭔가를 챙겨 먹는 것보다 더 편리하고도 고품질의 원료들을 섭취할 수 있다 보니 다른 건강기능식품들에도 관심이 가기도 하네요. 혈압 조절 관리하시는 분들이라면 오늘 저의 포스팅이 굉장히 와닿으실 것 같아요. 특히 고혈압 낮추는방법 리턴큐 가격은 이벤트 혜택을 제공받을 수 있을 때 구입하는 것이 가장 최저가로 구매가 가능한 방법이라는 점도 알려드릴게요.